가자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들어가면 읽어볼까? 실례. 약 보지 말라고. 비켜봐. 읽어볼까?
뭐 핵인데?
비켜봐.
아, 잠깐만요 타워님.
들어가. 읽어볼까? 비켜봐. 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비켜봐. 들어가. 읽어볼까? 비켜봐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비켜봐.
음, 살짝 애매하긴 한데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 잠깐, 좀 들고 있어.
아, 이런, 이게 걸린다고? 맞으세요.
실례. 들어가. 콜라로 때우면 돼. 실례. 들고 있어. 이러면 안 되지. 실례. 펜과 필수야.
나이스 나이스.
비켜봐. 매트리죠. 읽어볼까?
자리가 조금 안 좋다 얘들아.
실례.
핵인데요 선생님들?
안 돼.
뭐야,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해?
실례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까불지 말지. 콜라로 때우면 돼. 읽어볼까? 신세 좀 질게. 매트리죠. 바로 이거야. 실례.
잠깐만요! 망했는데요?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 콜라로 때우면 돼. 실례.
조금 안 좋지 않나?
들어가. 콜라로 때우면 돼. 읽어볼까?
오이 오이 이거 죽겠는데?
들고 있어. 콜라로 때우면 돼. 안 돼. 신세 좀 질게. 매트리죠. 신세 좀 질게.
그 아름답던 숲이여.
어우 대단한데?
안 돼.
으, 잠깐만요. 자, 빼자, 빼자.
콜라로 때우면 돼.
빼야돼, 빼야돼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실례.
미안하게 됐다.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
아니,
읽어볼까? 실례. 매트리스. 아하, 이러면 안 되지.
딜 딸리겠는데?
읽어볼까?
뺏겼네. 안된다.
난 절대 잡히지.
매트리스. 비켜봐. 비켜봐.
아, 이게 안 죽어? 립이 한 방에 안 나네. 아니야, 저거 줘도 돼.
얕보지 말라. 빠지는 게 매트리스.
나 멀다, 친구들.
읽어볼까? 땐 빠지는 게. 비켜봐. 읽어볼까? 실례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읽어볼까?
오, 잠깐만. 이거 탈 뻔했다.
읽어볼까? 실례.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. 신세 좀 질게. 읽어볼까? 비켜봐. 들어가. 비켜봐. 읽어볼까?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이쪽에 있어야겠는데? 내 느낌이.
잠깐, 안 돼. 좀 들고 있어.
아! 아, 이런, 안된다. 미안하다. 하, 나 바보같이 잡혀가지고 왜 그렇게 서둘렀어 내가. 아, 나 바보 자식.
신세 좀 질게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아니야 아니야 카인, 너 잘못이 아니다. 내가 실수했다. 바보같이 정면으로 들어가가지고. 아!
신세 좀 질게.
살려주실 수 있나요? 고맙습니다. 아, 제발!
신세 좀 질게. 콜 배우면 돼. 신세 좀 질게. 신세 좀 질게.
아깝다. 아직 아직 우리 편 피가 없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
읽어볼까? 매트리죠.
자, 이제 해볼만 하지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뭐야 이거? 어? 이게 맞는다고? 젠장 맞을. 이러면 내가 뚫기가 힘든데? 잠깐만요. 하, 아쉽다. 뭐야 이거? 꽃잎 한 장 날아가는 거 실화냐? 티에는 시체군. 야야야, 빼라 빼라. 애들 다 온다. 아이고, 그럴 수 있지. 아, 클리브 겁나 어렵네.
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. 매트리죠.
아, 젠장. 저쪽 갔었어야 되는데.
신세 좀 질게.
저쪽 달려야겠다.
신세 좀 질게.
야, 왜 이렇게 안 달아 이거?
약 보지 말라고. 실례.
랩차가 좀 났었는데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매트리죠. 안 돼.
안 되겠는데?
들어갑니다.
난 잘못한 게 없다.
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실례. 읽어볼까? 약 보지 말라고. 실례. 들어갑니다.
좋지 않아, 친구들.
야, 비켜봐. 곧.
수준에 맞게 행동.
들어갑니다. 실례. 약 보지 말라고.
비켜봐. 약 보지 말라. 들어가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실례.
야야야야.
본질을 지켜라.
아니 정말 쓰레기 같은 게임이군. 뭐야 이거?
이것 좀 들고 있어. 콜라로 때우면 돼.
와, 나 지는 줄 알았다. 잉?
실례.
뭘까나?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근데 나 죽겠는데요?
콜라로 때우면 돼. 읽어볼까? 비켜봐. 들어가. 비켜봐.
이쪽을 좀 봐줘야 되는데.
콜라로 때우면 돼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실례.
안 되겠군.
실례.
피가 없어서.
읽어볼까? 실례. 콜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저걸 아포칼립스로 들어온다고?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어? 뭐야 이거 무적이네? 죄송요. 끝났는데? 나는 왜 저게 무적이 아니라고 생각했지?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. 아이고. 아, 게임이 끝나버렸다.
아니, 내 실수와 판단 한 번에 게임이 터져버렸어.
의겸님 어서오세요.
근데 티엔이 살았네. 자, 일단 루이스 노궁이고 론 궁 있고. 안돼! 죽는데 이거? 아이고, 죽었네. 아이고. 오, 좋아 좋아. 티엔 판단. 살기만 해 친구. 안돼! 오, 일 대일 투신전하고 있네 둘이. 야, 죽었다 이거.
여기서 나가야겠어.
어? 오, 대박인데요? 이걸 막았다고?
읽어볼까? 안 돼.
이야, 고수인데.
부지 이제
이거 가볼래 얘들아? 딜이 세긴 세다. 아, 잠깐만요. 아파요. 오,
콜라 태우면 돼.
상대방 핵이 없다. 가자. 무적 영동만 조심하고.
실례.
아, 이게 젠장 맞아. 매트리 벌었어야 됐는데.
그 아름답던 숲이.
이거 언제 끝나?
읽어볼까? 돌아와서
이거 살짝 빼면서 해야 돼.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
어? 저거 한, 아, 뭐야, 카인이 죽었네.
비켜봐. 들어가.
오, 상대방 올 생각인가요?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데. 오, 들어온다고 이걸?
치, 얕보지 말라고.
아깝다. 자, 일단 여기 들어와라.
돌아와서 기사나 쓰 들어갑니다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가자.
제가 먼저 좀 하겠습니다.
상대방도 잘 참네.
제가 먼저 좀 하겠습니다. 매트리죠.
우리 카인 레벨이 왜 이렇게 귀엽냐? 되게 못 컸네.
안 돼.
아! 잠깐만요! 고맙다. 나이스. 실수했는데 우리 편이 잘해서 이겨버렸네요.
매트리죠. 아이고, 이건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?
호타루 덕에 이겼네.